출근길, 퇴근길, 등교길, 학원 오는 길에 보면서 자연스럽게 홍쌤의 What is it? 안녕하세요. 홍쌤입니다. 자, 상처받은 영어 영혼을 위한 힐링 speaking. 자, 오늘도 홍쌤 수업에 오신 여러분 너무너무 환영하고요. 자, 오늘의 What is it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What is it은 짠! 자, 이게 뭘까요? <laughs> 자, 오케이. 우리 왜 비타민, 뭐 오메가3, 뭐 이런 거 요즘에 영양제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비타민으로 시작해서 단어들 뽑아서 한번 영어 단어, 영어 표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 비타민. 자, 발음 어떻게 해요? Vitamin. 그죠? Vitamin. 그럼 우리 종합 비타민 이렇게 하면 multivitamin, 그죠? Multivitamin. 자, 이런 비타민제, 그러니까 비타민을 담고 있는 보충제, 영양제. 자, 요런 표현으로 supplement, supplement 이라는 단어를 써요. 그래서 뭔가를 보충하고 그 다음에 뭔가를 추가해 준다 이런 느낌의 명사거든요. 자, 그 다음 이러한 각종 영양제 혹은 약 등을 우리가 먹다 그럴 땐 동사, 그렇죠. Eat 쓰지 않고 take, take, take 동사를 쓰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따 문장에서 한번 만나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러한 영양제는, 그죠? 당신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우리 수업 시간에 보면 건강, health, 그 다음에 건강한, healthy. 자, 요거 두 개 약간 헷갈리셔서 명사 쓸 때하고 형용사 쓸 때하고 약간, 그죠? 틀리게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자, 일단 얘도 마찬가지로 이따 문장에서 한번 살펴볼 텐데 health 하면 그냥 건강이에요. 명사. 그 다음에 healthy 그러면 건강한이라는 형용사 기억하시고요. 마찬가지로 이런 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라고 할 때 help 하고 helpful 하고 또 헷갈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자, help만 쓸 때는 돕다 라는 동사고 helpful 할 때는 형용사죠. 도움이 되는. 그래서 우리 보통 도움이 됩니다 라고 말할 땐 helpful 쪽으로 많이 가야 되고 그냥 누구누구를 돕다. 주어가 누구누구를 돕다. 이럴 땐 여러분 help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조금 많이 틀리세요. 자, 그럼 마지막 단어는 유기농 음식, 그죠? 유기농 음식, 유기농 organic food, 그렇죠. organic food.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비타민 할 때는 발음을 vitamin, 그죠? vitamin. 자, 이러한 비타민제, 영양제, 어떤 보충제라고 할 때 supplement, supplement. 자, 이러한 영양제나 약 등을 먹다 동사 take. Take. 다음엔 자, 우리 명사, 형용사 헷갈리지 않기 건강, health, 건강한, healthy. 자, 그 다음에 동사, 형용사 돕다, help, 도움이 되는, helpful. 그죠? 맞았어요. 마지막으로 유기농 음식, organic food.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빠밤. <laughs> 자, 첫 번째 비타민, 우리 vitamin, 그죠? Vitamin. 이 음식에 비타민 되게 많은데 우리 이렇게 말하죠. 이거 비타민 되게 많아. 자, 이 음식은 비타민을 많이 함유하고 있다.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 왜 부자의 부유한 할 때 rich 있죠? 그래서 this food is rich in 어디에? Vitamins. 비타민 면에선 정말 부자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This food is rich in vitamins. 자, 우리 두 번째 단어는 뭐였죠? Supplement. 미국에 여행을 갔더니 드럭스토어나 이런 데 가면은 영양제 종류가 너무 많은 거예요. 미국 사람들은 영양제 진짜 많이 먹더라. Americans, 미국 사람들은. 그 다음에 우리 먹다 take. 그 다음에 아까 영양제 물론 nutritional 붙여도 좋지만 supplements, 그죠? 영양제, 보충제 too much. 너무 많이 먹더라. Americans take supplements too much. 자, 그 다음 우리 세 번째, 먹다라고 할 때는 take 동사 쓰기로 했었죠. Eat 말고 take. 그래서 이 약은 하루에 3번 꼭 드셔야 합니다. You should take this medicine, 그죠? 3번. Three times a day. You should take this medicine three times a day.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왜 건강, health, 그 다음에 건강한, healthy. 자, 이렇게 차이 둬서 여러분들 말씀하시는 거 수업 시간에 많이 틀리셨어요. 예를 들어서 이 음식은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럴 땐 건강이 맞겠죠. 자, 결론 먼저. This food is good, 그죠? For your health. This food is good for your health. 그런데 만약에 건강하려면 너 운동해야 된다. 이렇게 누군가에게 충고나 조언을 할 땐 you should, 그죠? 저 왜 이렇게 그죠를 이렇게 많이, 그죠? 이제 안 할게요. You should exercise. 운동하셔야 합니다. To be, 뭐뭐 하기 위해서. To be healthy. 자, healthy, 건강한이라는 형용사니까 앞에 비동사를 또 넣겠죠. To be healthy. 돕다, help, 도움이 되는 helpful 마찬가지예요. 그는 늘 절 도와줘요. He always helps me. 하지만 아까처럼 이 음식은 건강에 좋아요 말고 이 음식은 건강에 도움이 돼요. 이렇게 여러분 말을 하고 싶으면 이때는 돕다가 아니에요. 도움이 되는 이라는 형용사를 여러분들이 쓰셔야 돼요. This food is helpful for your health. 이렇게. This food is helpful for your health. 자, 마지막으로 우리 유기농 음식이 있었죠.
유기농 음식도 마찬가지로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말할 때 똑같이 organic food is helpful. 도움이 돼요. For your health. 이렇게 가겠죠. 여러분, 어떻게 오늘의 동영상이 여러분의 영어에도 도움이 되셨나요? 자, 앞으로도 더욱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자, 좋은 동영상 만들어서 여러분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안녕.